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 풍파워 십오 단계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유로 사, 오, 식스로 이어지는 아, 자동차 매연 후처리 장치 때문에 많은 우리 차주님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 차도 그 차 중에 한 대, 한 대인데, 에, 이 마후라 요 안에 요소수 바다마리가 돼가지고 꽉 막혔다는 걸 저한테 사진으로 보내줬네요. 에, 이게 지금 이게 유로 식스가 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더 심합니다. 옛날 유로 파이브는 디피에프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타고 나서 그런 현상이 났는데, 지금은 뭐 여기 십팔 년식이라는데 벌써 얼마 되지도 않는데 벌써 어, 꽉 막혀 갖고 청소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우리 사장님도 어, 제 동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장착을 하려고 어, 오셨습니다. 자, 냉동 탑차입니다. 냉동 탑차가 사백이십 마리, 유로 식스 사백이십 마리 만, 만돌이입니다. 일명 일명 만돌이. 예, 만차도 장착하면 이게 내연기관 요즘은 유로 식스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합니다. 유로 식스 자체는 디피에프하고 요소수가 같이 에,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 들었습니다. 이거 몇 년식입니까?
십팔 년식입니다.
십팔 년식. 몇 킬로 탔어요?
사십칠만?
음, 마후라 청소를 한번 했네요.
예.
그러니까 저 뭐 뭐 요소수가 꽉 찼다며.
예.
하얀 게.
예.
그거 털고 나니까 좀 낫던겨?
많이 났죠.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유로 식스가 되다 보니까 부하가 많이 걸리고, 유로 파이브는 그렇게 많이 안 껴요. 그 타-, 차에 큰 문제만 없으면. 근데 유로 식스는 디피에프가 딱 맞고 있잖아요. 요소수 날아가던 유로 파이브에다가 유로 포가 딱 하나 지금 있으니까 포하고, 어, 파이브하고 같이 만나갖고 유로 식스가 돼버리니까 차가 부하가 많이 걸리고, 유로 식스들 제가 지금 동영상 올라온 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유로 식스예요. 그리고 제, 예, 그리고 보, 보면 새 차들이더라 아닙니까?
동영상 다 봤어요?
응? 근데 그 차들이 왜 저한테 오겠어요? 유로 식스의 단점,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저한테 온 거예요. 우리 사장님도 그런 뭐라는데 청소 안 해보고 눈으로 안 봤으면 관심 없었을 거 아니에요. 딱 보니까 이 차 평생 타야지, 이제 이걸로 끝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이제 이걸로 끝내야지. 이제 만약에 더 한다면 수소차나 전기차로 가야 돼요. 다음 차를 타면 더 엄격한 타, 차가 나오지, 환경 규제가 엄격한 차가 나오지 느슨한 차가 나오는 건 아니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차 폐차할 무렵 되면 전기차 수소 차, 차가 나오고 이 내연기관 자체를 생산을 안 한다잖아요, 자동차 회사에서.
예, 그렇다 하더라고요.
어, 그게 우리 사장님은 이 차 갖고 고장 없이 최대한 오래 타야 돈을 벌지, 돈 연비 조금 남으면 뭐합니까? 정비공장 한번 가보면 그 몇, 몇십 배로 갖다, 나는 그런 소리를 너무 많이 들었어. 다른 차하고 비교를 했을 때 삼, 사십만 원의 기름값이 남는데, 그런데 기름값 남으면 뭐하냐 이거요. 아유, 너무 안 좋습니까? 한 방에 털어 예쁜데 일 년에 한 번만 딱 정비공장 가보면 벌써 몇백 나와보니까 한 방에 털으니까 뭐 속된 말로 똥차 갖고 살살살살 떼는 차나 기름값 나보다 삼, 사십만 원 더 떼는 차나 별 차이가 없다 이거요. 운전만 좀 편하게 한다 뿐이라 이거요. 근데 감가상각은 자기가 많이 까진다 이거요. 그 차들은 십 년, 십 년 넘은 차들이고.
예.
그런데도 정비공장 가봐야 뭐 돈 들어간 게 많이 없어. 복잡한 게 없으니까. 이거 이 차는 디피에프 뭐 촉매 이거 교환만 하려도 돈이 꽤 되잖아요.
예.
몇백 대풀잖아요.
예.
아이, 이제 저 프리마 같은 경우는 뭐 나한테 전화 많이 해요. 사망사고 나왔대, 촉매. 그래갖고 뭐 얼마냐면 천만 원에서 팔백만 원 선이다. 응? 그 육십만 여쩍 저쩍 타갖고 전화가 온다고. 응. 그러, 그런데 우리 세차 때 달아버리면 촉매가 수명이 꼬비 간다잖아요. 그럼 촉매 값도 안 되는 거야. 중고도 뭐 사백 얼마 뭐 그랬었더라고.
맞아요.
어, 어, 촉매 바꿨는데 촉매 중고 바꿔갖고 나한테 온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달아야겠다고. 또 고장 날 건데. 그래갖고 온 분들이 계시더라고. 우리 사장님, 어, 차 몇 대째인겨 지금?
저, 저 유튜브를 많이 봤어요. 지금 네 대째.
네 대째. 그거 네 대 갖고 끝까지 오래 타면 돈이 되는데 자꾸 바꾸니까 돈이 안 되지요. 벌기는 버는데 이 할부 된다고 또 바꿔보면 또, 또 도르면 그러니까 통장에 잔고가 있을, 먹고 사는 게 그냥 땡이야.
맞아요. 맞아요.
빚 없이 먹고 살면 잘 산 거예요. 내가 이 바닥에 나도 기름값 벌써 사십 년이잖아요. 내가 내 출을 나만 이십 년 했기 때문에, 음, 또 개인 사업도 차 두 대 갖고 해도 해보고 회사 생활도 해봤지만 한 십이 년을 해봤어요. 근데 아무리 계산을 따져도 그때 기름값 내가 처음 때 구십일 년도 내가 리비아 저 대, 대수로공사 대한통운으로 갔다 왔거든. 만 이 년하고 갖고 복직 안 하고 바로 차, 차 사갖고 했는데 그때 기름값 일 리터에 얼마 한지 압니까? 백, 백팔십일 원 했어요.
이백 원, 이백 원.
백팔십일 원. 나 처음에 기름량, 기름값을 기, 지금도 아닌데 뭐. 내가 내 차 사갖고 첫 기름 연 게 백팔십이 원. 백팔십이 원이네. 근데 지금 운반비나 그때나 뭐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또.
맞습니다.
어, 차값은 몇 배가 올랐지. 어. 그때 당시에 뭐 차, 차 삼천만 원이면 샀어. 사천, 삼천, 사천 요 사이에면 샀어요. 근데 지금은 국산차도 억대가 넘잖아요. 예, 우리 한번 장착해갖고, 이건 지금 당장 남는 기름값도 중요하지만은 그게 문제가 아니다 이거야. 자꾸 고장 나가지고 정비공장 간 것도 그것도 기름값하고 왜 계산을 못하냐 이거야. 고장 날 거이 안 나고 오래 타면 돈을 번다 이거야. 그리고 빨리 패, 빨리 차를 바꿀 걸 새 차 상태로 오래 유지하고 오래 타면 그게 돈 버는 거다 이거야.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걸 장착하면 차 내구성이 오래 간다. 노화 진행을 빨리 막아준다. 그래서 새 차 때 제발 달아라. 그런 얘기를 제가 한 강조를 합니다. 근데 뭐 노후된 차도 달면 거꾸로 타면 탈수록 노후 차는 더 좋아진대 또. 왜? 워낙에 노후된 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좋아진 걸 막 느끼는 거야 막. 새 차들은 얼만큼 더 느끼겠어요. 예. 한번 장착하고 또 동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예, 드디어 장시간에 걸쳐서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내리세요. 예. 오일 정류기 삼 단계 카본 분리기 하고 나오던 쇳가루 몇 개가 팔, 구십 퍼센트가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열도 식혀주고 아주 뭐 냉장차가 되니까 공간이 널널합니다. 춤을 추겠습니다. 안에서. 지금 요즘 카고차들은 뭐 공간이 거의 없는데 윙바디들은 어, 이건 냉장차가 되니까 여기 별수 시절 냉동기 때문에 공간이 있네요. 예, 연료 정류기 삼 단계, 인젝터도 뭐하고 기름도 가열해주고, 예, 입자도 분해서 연소가 잘 돼서 맨이 에너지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예, 그래갖고 지금 십오 단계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시동, 예, 열이 순환되고 있습니다. 예, 따끈따끈합니다. 아, 열이 너무 왔습니다. 엔진 오일이 좀 뜨거워져 갖고. 아, 우리 사장님 봅시다. 몇 킬로 탔는겨? 아, 사십칠만. 근데 벌써 마우라, 요소수 마우라도 수리하고 디피에프도 청소하고. 예. 저 악셀 페달 한번 싹 밟아보시죠. 빠르죠?
예.
아, 전에 이렇게 빨리 안 올라갔잖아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천이백 알피엠 올리면 막 엔진이 깨지는 소리가 났다고. 왜 그러냐면 시끄러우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악셀 페달 떼보이소. 특히 겨울에는 경유는 저 압축열에 의해서 폭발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 피스톤이 좌우로 놓잖아요. 편향연소라 해갖고 겨울에는 편향연소가 심해요. 열받기 전에는 더 심해요. 그래서 날씨 뭐 영하 뭐 십 도 뭐 팔 도 뭐 십 뭐 이렇게 되면 벌써 망치로 때, 새벽에 시동 얼마 꽁꽁꽁꽁 때리는 소리가 나지나. 근데 그게 확 줄어버려요. 왜냐면 편향연소 되던 게 측연소가 일어나니까 연소 환경이 좋아지니까. 그래서 지금 알피엠 반응이 전자식이 좀 굼뜨잖아요. 차가 버벅거리는 느낌 있잖아요. 그게 승용차처럼 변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걸 장착을 하고 히터 관리한다고 해도 발생되는 카본보다 이 나, 나가는 카본이 적으면 오일 속에 자꾸 축적이 되잖아요. 그러면 차가 무거워진단 말입니다. 근데 히터 관리 잘한 사람들은 오일을 갈고 나면 다, 다보 연비도 떨어지고 차가 안 나간대. 새 오일로 바꿨는데.
근데 힐터 관리를 안 한 사람들은 아무래도 오염물질이 많이 있으니까 엔진 소리도 더 부드럽고 차가 잘 나가지, 당연히. 왜? 힐터 관리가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힐터 관리를 잘 했는가 안 됐는가는 그걸로 확인을 해요.
예.
오일을 갈고 난 게 연비가 떨어져 갖고 놀래 갖고 전화가 오잖아요. 차도 음, 악셀 페달도 깊이 받고. 저는 그런 전화를 수도 없이 받았습니다. 지금 지금까지. 그냥 안 해보면 몰라. 지금 이렇게 알피엠 이렇게 이천 가까이 벌면 막 시끄럽잖아요. 시끄러워. 어? 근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 차도 이제 카본 슬래지가 깼을 거예요. 중고차니까. 새 차도 그런 현상이 나와요. 어, 새 차도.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도 내가 오천에서 육천 사이에 교환을 하라고 했지만 키로가 안 됐는데도 악셀 페달이 무겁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하고 힐터를 바꿔줘야 됩니다. 키로에 관계없이. 당분간은. 예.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이제 차 이걸로 생애 마지막 차잖아요. 관리 잘 하셔가지고 이제 부자 되시오. 예. 우리 차주님들 차만 바꾸다가 보니까 앞으로 남고 뒤로 못 가는 이유가 이 차 바꾸다가 볼일 다 봅니다. 결국은 자동차 회사 먹이 살리고 정비공장 먹이 살리고 뭐 많이 먹이 살리죠. 최고의 애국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세요.